자, 그러면 장중 핫 종목으로 이제는 좀 방산주들 관심에 줄 때가 됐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지금 꾸준히 올라가는데 012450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방산주 방산주도 이제 보실 때가 됐어요. 루마니아 대통령 온다 그러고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은 확산 일로, 확전 일로에 있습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에서 자본금 2600억인데요. 예전에는 법마다 주식 소각을 했거든요. 실제 발행 주식수는 5천만 주입니다. 그러니까 자본금 한 2500억 된다 보이죠. 실제 자본금은요. 다른 거는 볼 거 없습니다. 자, 내용을 보셔야 되는데요. 이 회사는 이제 방산 중심으로 완전히 다른 것들은 다 정리하고 있어요. 방산, 항공엔진 이것도 방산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런 건 다 지금 정리하고 방산, 항공엔진, 항공우주 이쪽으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록히드마틴이 되겠다. 지금 상당히 그림이 좋아요. 그래서 구조조정 많이 했습니다. 방산. 그래서 한화 디펜스는 원래 자회사니까 합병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한화에 있는 방산 부분을 인수를 했어요. 대신에 정밀기계, 이거는 뭐 공작기계죠. 상업설비, 파워 시스템 이런 거는 다 한화로 도로 넘겨주고 한화로부터 방위사업 부분을 받아내고 나머지 부분 넘겨줘 버렸어요. 구조조정해서 이제 완전 방산 부분, 거기다가 그 대우조선해양 인수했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실 이게 할인 요인이었는데 이제 조선주들도 작년에 바닥을 찍고 올해부터 실적이 turnaround 하는 바람에 이것도 더 이상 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연결로 잡히는데, 연결 재무제표로 잡히는데 대우조선해양이 흑자가 나면 뭐 마이너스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아주 좋은 상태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이번에 K9 자주포는 세계 최고의 뭐 명품 자주포로 이미 다 사가죠. 다 사가. 지금 의외로 인도가 이거 많이 사갔습니다. 인도가 많이 사갔는데요. 인도는 지금 K9 자주포 최근에 또 사가가지고 지금 중국하고 그 지금 접경에서 중국 자주포가 배치하는 바람에 인도도 K9 자주포 전량 다 중국 그쪽으로 지금 다 배치를 했다 그러면 잘하면 중국하고 인도하고 자주포 싸움 한번 벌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은 뭐 그래서 이번에 루마니아 대통령이 3월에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루마니아가 K9 자주포하고 천무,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보니까 포병이 정말 중요하더라. 그 다음에 하이마스, 이게 하이마스잖아요. 하이마스, 네.
정말 중요하더라. 이게 지금 드러나는 바람에 지금 폴란드도 천무를 엄청 사갔잖아요. 대련장 로켓을. 근데 이집트, 루마니아도 천무하고 이제 자주포는 확정했다. 나머지 이제 K2 현대로템의 K2 전차는 아직은 조금 미지수인데 그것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지금 뭐 급합니다. 러시아가 지금 계속 저러는 바람에 그 옆에 있는 루마니아하고요, 폴란드가 아주 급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보면 야, 이제는 한국의 록히드 마틴이라고 하더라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부족함이 없겠다. 다만 시가총액인데요. 네, 지금 4조 8천억, 4조 8천억이 뭐 그렇게 부담스럽다. 그러니까 지금 실적 대비는 저평가다 이렇게는 할 수 없지만 앞으로 미래를, 주가는 미래를 현저하는 거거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제가 볼 때는 우리 방산주 중에는 이제 1등으로 자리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달에 특히 루마니아 대통령 방한 일정이 만약에 확정된다 그러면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1등, 다음에 현대로템 2등, 이런 관점에 대응하시는 게 좋겠어요. 한화로템, 현대로템은 주가는 부담이 없죠. 이번에 노르웨이의 K2 NO 모델이 이제 실패를 했는데요. 오늘 노르웨이가 등신짓 한 거죠. 그래서 현대로템은 제가 펀드 매니저 같으면 사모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펀드가 아니니까 타이밍을 고민해야 되는데요. 현대로템도 가격 부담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상 핫 종목이었습니다.